안녕하세요. 오늘은 약속과 압박, 이 두 가지 키워드로 지금 급변하고 있는 세계 경제, 그 새로운 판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수십 년 동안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해왔던 경제 법칙들 있잖아요. 그게 지금 뿌리부터 흔들리고 있어요. 말 그대로 우리는 지금 엄청난 전환의 한복판에 서 있는 겁니다. 제이피 모건은 아주 명확하게 말합니다. 저인플레이션과 매끄러운 세계화의 시대는 명백히 끝났다. 바로 이 한 문장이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과거 경제를 이끌던 저물가 그리고 세계화라는 두 개의 큰 엔진이 이제 멈췄다는 거죠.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다는 선언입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이 새로운 시대를 만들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보시겠지만 아주 강력한 몇 가지 힘들이 서로 복잡하게 얽히면서 경제의 규칙을 완전히 새로 쓰고 있습니다. 자, 여기 화면을 보시면 과거와 미래의 차이가 딱 보이죠? 왼쪽, 그러니까 과거의 세계에서는 무조건 효율성이 최고였어요. 전 세계가 하나로 연결돼서 물가를 낮추는 게 목표였죠. 하지만 오른쪽, 새로운 국경을 보세요. 키워드가 완전히 다릅니다. 어떤 충격에도 버틸 수 있는 회복 탄력성, 그리고 세계가 여러 조각으로 나뉘는 분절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그럼 이 새로운 규칙들 중에서 첫 번째, 바로 AI 이야기부터 좀 더 깊게 들어가 볼까요? 에이아이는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를 약속하지만 동시에 감당하기 힘든 압박이기도 합니다. 사실 지금 시장을 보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 질문을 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 이 AI 붐, 이게 과연 세상을 바꿀 진짜 혁명일까? 아니면 그냥 확 타올랐다가 꺼져버릴 또 하나의 거품일까? 이 질문에 대한 힌트를 얻기 위해서 제이피 모건이 만든 거품 체크리스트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왜 유용하냐면요. 역사를 보면 거품이라는 게 다들 비슷한 패턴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기준들을 가지고 지금 AI 시장을 좀 객관적으로 진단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체크리스트로 진단해 본 결과가 아주 흥미로워요. 우선 보세요. 데이터 센터 공실률이 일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건 역대 최저 수준이거든요. 보통 거품이면 공급이 넘쳐나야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주가가 오르는 게 그냥 뜬구름 잡는 기대감 때문이 아니라 기업들이 실제로 돈을 잘 벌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물론 일부에서는 좀 과열된 모습도 보이지만 아직은 거품이 터지기 직전이다라고 말하기는 이르다는 분석이에요. 기업들이 이 기술에 얼마나 진심인지는 이 숫자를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천오백억 달러였던 미국 빅테크 기업들의 연간 투자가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무려 오천억 달러까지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게 우리 돈으로 하면 육백조 원이 넘는 돈이에요. 정말 상상하기 힘든 돈이 AI 인프라에 지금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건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입니다. 오픈ai 이 회사 한 군데에서만 앞으로 데이터 센터를 짓는데 일조 달러 이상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해요. 일조 달러면 우리 돈으로 천삼백조 원이 넘습니다. AI 시대를 열겠다는 야망이 그 규모가 정말 역사상 유례가 없는 수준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거대한 디지털 혁명도 아주 현실적인 문제, 물리적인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요. 바로 전력입니다. 에이아이가 말 그대로 전력을 잡아먹는 하마거든요.
자, 그럼 이제 에이아이라는 디지털 세상에서 잠시 눈을 돌려서 실제 물건이 오고 가는 무역, 즉 물리적인 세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 시대를 설명하는 또 하나의 거대한 변화의 축입니다.
수십 년 동안 우리는 바로 이런 항구의 모습을 보면서 세계는 하나다 라고 생각했죠. 모든 물류 시스템, 모든 공급망이 오직 단 하나의 목표, 어떻게 하면 가장 싸게 만들까? 바로 이 효율성을 위해서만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팬데믹과 여러 국제 분쟁을 겪으면서 우리가 아주 비싼 교훈을 얻었죠. 가장 싼 게 가장 좋은 건 아니라는 걸요. 그래서 이제 게임의 룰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냥 싸게 만드는 것보다 국가 안보나 공급망의 안정성, 그러니까 어떤 위기가 와도 버틸 수 있는 회복 탄력성이 훨씬 더 중요해진 겁니다. 이 그래프가 그냥 단순한 숫자 변화가 아니에요. 우리 눈앞에서 세계 경제 지도가 어떻게 새로 그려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미국이 중국산 제품에는 관세를 이십 퍼센트나 올리는데 바로 옆에 있는 멕시코나 캐나다에는 그 장벽을 훨씬 낮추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미국과 중국이 점점 멀어지고 대신 북미라는 새로운 무역 공동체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우리는 지금까지 에이아이라는 디지털 혁명, 그리고 세계 무역 지도가 완전히 바뀌는 두 가지 거대한 변화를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이렇게 달라진 세상에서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길을 찾아가야 할까요?
여기에 제이피모건이 제안하는 새로운 시대의 공략법이 있습니다. 첫째, AI 혁명이라는 파도에 올라탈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둘째, 이제는 전 세계를 하나의 시장으로 보지 말고 여러 조각으로 나뉜 분절화된 세상에서 기회를 찾으라는 거고요. 셋째, 이런 거대한 변화는 결국 더 높은 물가를 불러올 테니 여기에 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변화 속에서 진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모시장의 잠재력을 눈여겨보라는 조언입니다.
엄청난 기회라는 약속과 동시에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압박이 공존하는 시대. 이 새로운 경제 국경선 위에서 여러분은 과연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